리터제로에는 다음의 부속품이 함께 배송됩니다. 먼저 뚜껑을 열고 리필 커버를 분리해주세요. 리필 카트리지를 준비해주세요. 리필 카트리지의 실링을 뜯어주세요. 리필 카트리지를 장착하고 비닐을 카트리지 안쪽으로 조금 빼내어주세요. 제품 정면 기준 좌측에 body door를 열 수 있는 도어 락이 있습니다. 도어 락을 아래로 눌러 body door를 열어주세요. 제품 정면 기준 우측에 내부 도어를 열 수 있는 냄새 차단 레버가 있습니다. 냄새 차단 레버를 아래로 누른 상태로 비닐을 정리해주세요. 비닐의 끝부분은 매듭지어 묶어주세요. 길이를 여유있게 정리해준 후 body door를 닫아주세요. 그 다음 리필 커버를 다시 장착해주면 끝입니다. 스쿱은 큰 배변 덩어리는 물론 작은 배변 덩어리까지 완벽하게 걸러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큰 배변 덩어리는 각도를 약 30도 위로 들어올리고 작은 배변 덩어리는 각도를 약 30도 아래로 내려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스쿱을 사용하여 거른 배변 덩어리들을 리터제로에 넣어주세요. 우측의 냄새 차단 레버를 2회에서 3회 눌러주세요. 배변 덩어리가 찬 비닐을 버릴 때는 비닐을 빼내어 여유있게 당겨준 다음 도어 안쪽에 내장된 안전 커터날로 비닐을 잘라주세요. 잘라낸 비닐은 묶어서 버려주세요. 비닐 끝부분을 매듭 묶은 후 여유있게 빼내어 정리했다면 body door를 닫아주세요. 이렇게 첫 설치부터 사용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악취와 번거로움을 덜어줄 고양이 배변 쓰레기통 리터제로 사용해보세요.